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주반도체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제주반도체가 또 한 번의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진짜 거래량이 미친듯이 들어왔거든요. 제주반도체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9천억인데 오늘 들어온 수급이 얼마예요? 9,400억이에요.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돈이 들어왔다. 이 말은 뭐예요? 아직도 상승이 끝나지가 않았다. 제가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지금보다 당연히 더 크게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부터 시작을 해서 앞으로 우리가 눌림목을 잡을 수 있는 중요한 방법까지, 자, 오늘 영상에서 준비했으니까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영상 집중하시면 정말 큰 도움 받을 수 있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이 좋아요 버튼, 그 다음에 구독 버튼, 이것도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일단 차트 분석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대체 왜 급등이 나왔는지 좀 빠르게 좀 살펴보고 넘어올게요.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자, 미친 AI 폰이다. 갤럭시 S24가 하루 만에 유튜브 영상 조회 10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랑스럽죠, 여러분들. 이번에 삼성이 갤럭시 언팩에서 공개한, 자, 온디바이스 AI 폰 갤럭시 S24의 돌풍이 예감된다. 미국에 있는 체험 현장에서는 크레이지, 미쳤다라는 탄성이 계속 나오고 있고, 각국의 유튜버들은 빨리 사고 싶다. 실시간 통역부터 해서 인공지능 기능에 대한 큰 호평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내용 나오죠. 자, 이동통신 3사가 오늘부터 예약 판매에 들어갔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주반도체 계속해서 강조했던 내용이 바로 이거였죠. 예약 판매. 이게 지금 이 제주반도체의 흐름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자, 이때가 언제였어요? 자, CES 2024 일정이 진행됐던 1월 9일부터 12일까지. 일정이 진행되면 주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지만 자연스럽게 이제 기대감이 소멸되면서 오히려 주가는 내려왔어요. 그 다음 일정 뭐였어요? 1월 17일 갤럭시 언팩. 자, 이때도 어땠어요, 주가? 오히려 1월 17일 날 고점 찍고 그 다음 날까지 빠지면서 저점을 19,920원을 찍고 나서 반등이 나왔어요. 자, 보통 이런 식으로 일정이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 기대감이 들어오기 전까진 주가가 조정을 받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힌트 말씀드리면서 무조건 주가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고 얘기했죠. 자, 이거 제가 잠깐만 좀 증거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1월 18일에 올려드렸던 영상 잠시만 좀 보여드리면요. 자, 일정 끝났다. 다음 호재 과연 뭘까? 이러면서 제가 폭등 시작하기 전에 이거 지금 주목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영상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 갤럭시 언팩에서 새롭게 S24에 대한 스마트폰을 공개를 했죠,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핸드폰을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뭐 당장 파는 게 아니고 어떤 걸 한다? 사전 예약. 자, 지금 이 갤럭시 S24 사전 예약 검색해보시면 사전 예약 판매에 대한 내용이 지금 계속해서 기사가 쏟아지고 있죠. 그러면 이런 기사가 나올 거예요, 이제 곧. 갤럭시 S24 이거 사전 예약 지금 역대급이다. 벌써 뭐 애플의 아이폰 판매량을 뛰어넘었다. 이런 기사가 얼마 되지 않아서 무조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는 단기적으로 지금 추세가 살짝 꺾인 거고, 자, 실제로 1월 18일에 올려드렸던 영상 잠시 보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이때 행사 끝났다, 일정 끝났는데 이 재료 나오면 다시 한번 폭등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내용이 뭐였냐면, 자, 이번에 갤럭시 언팩에서 새롭게 S24에 대한 스마트폰을 공개를 했죠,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핸드폰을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뭐 당장 파는 게 아니고 어떤 걸 한다? 사전 예약. 자, 지금 이 갤럭시 S24 사전 예약 검색해보시면 사전 예약 판매에 대한 내용이 지금 계속해서 기사가 쏟아지고 있죠. 그러면 이런 기사가 나올 거예요, 이제 곧. 아, 갤럭시 S24 이거 사전 예약 지금 역대급이다. 벌써 뭐 애플의 아이폰 판매량을 뛰어넘었다. 이런 기사가 얼마 되지 않아서 무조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무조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때요? 실제로 나오죠. 이런 기사가 지금 나오자마자 제주반도체가 엄청나게 폭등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응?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앞으로 나올 호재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 이거 지금 내려가는 거 걱정되는 자리가 아니죠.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기회였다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뭐 눌러야 돼요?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고 따라오셔야겠죠, 여러분들. 이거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보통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은 뭐 이런 구간 주가 급등 날 때 막 영상 찍으면서 막 간니 많이 막 얘기할 거예요. 근데 저 언제부터 얘기했어요? 이때부터 말씀드렸죠. 주가가 7,500원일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다고요. 자, 우리 세력주TV 유튜브 채널 오셔갖고 검색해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최초로 올렸을 때가 바로 12월 7일 제주반도체 영상 계속 말씀드렸죠. 어차피 그냥 간다. 다 말아 제발. 응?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제주반도체 괜히 이상한 데 가서 분석 영상 듣지 마시고요. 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다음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이 만원대 자리를 원래 돌파를 못하고 있었죠. 몇 년 동안 2006년도부터 지금까지. 근데 이번에 돌파 나오니까 어때요? 다음 2만원 돌파 나왔죠. 그러면 다음에 3만원 봐야 돼요. 3만원 봐야 되고, 지금 이 제주반도체가 장기적으로 돌파하지 못했던 구간에 돌파를 했다는 건 이 종목이 상장한 이후로 이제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기 위한 대시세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단순하게 그냥 재료만 좋은 게 아니고 수급도 미쳤죠, 여러분들. 뭐 옛날에 수급 보면 보이지도 않아요. 땅바닥에 붙어 있어갖고. 하지만 최근엔 다르다. 정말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미친듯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고, 1차 목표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3만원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 목표가 2차로는 전고점 넘어가서 4만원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그냥 우리가 죽었다 생각하고 들고 가시면 돼요. 매도할 만한 이유가 있으면 매도를 하겠지만 매도할 만한 이유가 지금은 절대로 없습니다.
이 3만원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이 갤럭시 S24의 공식 출시가 1월 31일인데 이전까지는 그냥 무조건 가요. 3만원은 무조건 간다고 봐야겠고, 만약에 세력들이 진짜 작정하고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이런 거 다 무릅쓰고 끌어올리면 한 4만원까지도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단기간에 4만원을 가면은 조정의 폭이 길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3만원을 돌파하고 살짝 눌렸다가 다시 한번 이런 흐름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매집할 수 있는 타이밍 나오면 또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또 우리가 앞으로 주식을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둘 게 아니라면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 종목들 급등 나오는 구간에서 따라 들어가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눌림목에서 중간중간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있다고요. 자, 이런 자리 정확하게 공략할 수 있는 법 말씀드릴 거니까 마지막까지 집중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엄청나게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면, 자, 에코프로도 바닥에서 10만원부터 150만원까지 주가가 1500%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포스코디엑스 또한 바닥에 6,000원부터 79,000원까지 1200%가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 또한 지금 2,500원부터 시작해갖고 29,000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가 10배 이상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됐다는 거예요. 이 화살표 신호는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이고요. 방금 보여드린 종목과 와이더 플래닛 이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자리 혹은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나왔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모으고 추가로 이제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딱 올릴 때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이런 자리만 우리가 미리미리 파악해서 매매를 하면은 더 이상 이런 종목들 쳐다보면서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고점 매수가 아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 매달 한 종목씩 선별해서 드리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또한, 자, 제가 화살표 신호 딱 올려볼게요. 마우스를. 그러면 12월 5일 화요일 날 와이더 플래닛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얼마에 됐습니까? 3,590원에 됐죠. 제가 이 자리에서 포착을 하자마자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전송을 해드렸어요. 자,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문자 내역 잠시 보여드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포토샵 조작 없이 100% 실제 화면입니다. 자, 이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12월 5일 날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 신호 포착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 번호로 저한테 구독 문자 주신 분들, 저한테 구독했다고 숫자 1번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발송해 드렸어요. 구독자 추천주라고 말씀드리면서 와이더 플랜인 매수가 3,600원, 목표가 10,000원 말씀드렸고, 정치 테마주 기대감 들어오고 있다, 변동성 강하니까 분할 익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리고 재료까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이때 저한테 속는 셈 치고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300% 이상 최고가 기준으로 1000%까지 급등 나온 종목 그냥 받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 발송해드렸죠. 자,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자, 마우스를 딱 올리면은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정확히 나옵니다. 세력 신호 포착이 11,850원에 나왔고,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5일 월요일 날 포스코디엑스고요. 차트에 정확히 매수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세력 신호가 나오자마자 문자 바로 보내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이때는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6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말씀드렸고, 포스코디엑스 매수가 12,000원, 목표가 60,000원 드렸습니다. 이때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세력 신호가 나왔던 6월 5일 정확하게 100% 일치하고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관련주고 하반기에 대시세 예상하고 있다. 이때 우리 종목에 대한 정보 받아가신 분들 최소 몇 프로예요? 최소 500% 이상의 수익은 그냥 가져가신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돈을 받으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거 절대로 아니죠. 제가 주식하는 사람들 100% 저 혼자서 챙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미리미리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해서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점하고 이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 딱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따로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주소록에다가 제가 직접 추가를 해서 앞으로 1월, 2월, 3월, 4월 매달 확실하게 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미리미리 들어간 다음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한 달에 딱 한 개씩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포스코디엑스 같은 종목들을 발송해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이때 저한테 문자 주셨던 이 500명이 넘어가는 분들도 처음에는 많이 의심도 하셨고 많이 못 믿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스코디엑스 지금 막 신고가 가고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저한테 전화 와요. 김프로님, 뭐 제가 따로 사비 드릴 테니까 뭐 종목 하나만 좀 보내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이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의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보답은 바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문자를 통해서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 데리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지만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발송해 주는 거 크게 어렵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차피 제가 매매 관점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거고, 무슨 하루에 뭐 5개에서 10개 종목 막 뿌린 다음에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올라갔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의 수급부터 시작을 해서 차트도 분석하고 재료도 분석한 다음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혹은 눌림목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만 선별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서 1번 남겨주시면 앞으로 2024년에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미리미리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번에 9월부터 11월 달에 하락장이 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2차전지 섹터가 크게 하락하면서 원금도 잃으시고 손해를 보신 분들도 많은데, 원금 회복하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딱 한 종목에 집중을 해서 바닥에서부터 100%, 200% 수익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계좌 금방 플러스 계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랑 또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속는 셈 치고 저한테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주식 인생 완전히 180도 뒤바뀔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자, 기본적인 의리로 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이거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감사라고 좀 응원의 메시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 그리고 종목 분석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기존에 계속해서 시청을 하시던 구독자분들도 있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2024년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대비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버는 거고 누구는 돈을 잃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돈을 잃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 자, 1번 딱 남겨주시고 앞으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좀 미리미리 정보 받아가시고, 제가 또 따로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세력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